그는 45세가 되어서야 깨달았다. 자신이 평생 같은 방식으로만 살아왔다는 것을. 아침 6시 30분 알람이 울린다. 씻고 입고 먹고 출근한다. 회사에서 8시간을 일하고 저녁 7시쯤 퇴근한다. 집에 오면 TV를 켜고 핸드폰을 본다. 자정쯤 잠들고 다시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난다. 20년째 같은 루틴이었다. 성실하게 일했다. 열심히 노력했다. 회사가 원하는 대로 했고 상사가 시키는 대로 했다. 그런데 이상했다. 달라지는 게 없었다. 월급은 조금씩 올랐지만 물가도 함께 올랐다. 승진은 늘 다음 기회를 기다리라는 말만 들었다. 평가는 무난하다, 성실하다는 똑같은 코멘트뿐이었다. 처음에는 세상을 탓했다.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야? 왜 내 노력은 보상받지 못하는 거야? 왜 나보다 못한 사람이 먼저 올라가는 거야? 그는 화가 났다. 억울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어디로도 향할 곳이 없었다. 회사에 항의할 수도 없고 상사에게 따질 수도 없었다. 그래서 그냥 참았다. 그리고 더 열심히 했다. 더 열심히 하면 인정받겠지. 더 참고 버티면 기회가 오겠지. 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다. 회식 자리에서 팀장이 말했다. 요즘 젊은 애들은 너무 빨리 포기해. 너처럼 묵묵히 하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는 거야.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성공? 나한테 성공이 뭐지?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이 오지 않았다. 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다. 나는 정말 나로 살았던 적이 있나? 생각해보니 모든 게 남이 정한 기준이었다. 좋은 대학 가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갔다. 대기업 들어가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들어갔다. 승진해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노력했다. 결혼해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했다. 그런데 정작 나는 뭘 원했지? 나는 무엇을 하고 싶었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었지? 모르겠다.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평생 얼어 있었다는 것을. 이래야 한다는 고집, 이게 정답이다는 확신, 이렇게 살아야 성공한다는 집착. 그게 자신을 꽁꽁 얼렸다. 그리고 그 얼음 밑에 진짜 자신은 숨죽이고 있었다. 다음 날은 토요일이었다. 평소라면 집에서 TV를 보거나 밀린 잠을 잤을 것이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그는 동네 서점에 갔다. 오래된 책 코너를 둘러보다가 한 권을 집어들었다. 알베르 까미의 에세이집이었다. 카페에 앉아 책을 펼쳤다. 그리고 한 문장에서 멈췄다. 한겨울 한가운데서 나는 내 안에 불면의 여름이 있음을 발견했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됐다. 겨울 속의 여름? 무슨 말장난 같은 소리야? 하지만 그 문장이 자꾸 마음에 걸렸다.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읽었다. 발견했다고 했다. 만들었다가 아니라. 그 단어가 이상했다. 발견한다는 건 이미 거기 있었다는 뜻 아닌가? 그는 책을 덮고 창밖을 봤다. 12월의 거리는 차갑고 어두웠다. 사람들은 두꺼운 옷을 입고 빠르게 걸어갔다. 모두 어딘가로 가고 있었지만 아무도 여유로워 보이지 않았다. 그는 문득 생각했다. 저 사람들도 나처럼 얼어있는 걸까? 자기 방식대로만, 자기가 아는 길로만 걷느라 정작 옆길에 뭐가 있는지 보지 못하는 걸까? 그날 밤 그는 책상 앞에 앉았다. 노트를 꺼내 적기 시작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펜을 들었지만 쉽게 나오지 않았다. 평생 한 번도 진지하게 물어본 적이 없는 질문이었으니까. 한참을 앉아 있다가 그는 조심스럽게 적었다. 글을 쓰고 싶다. 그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상한 느낌이었다. 부끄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다. 글을 쓴다고? 45살에? 회사 다니면서 누가 읽어주지도 않을 글을? 하지만 그 생각이 들자 동시에 또 다른 생각이 떠올랐다. 그래서 뭐 어때? 누가 읽든 말든 내가 쓰고 싶으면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성공하든 말든 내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는 계속 적었다. 그림을 그리고 싶다. 악기를 배우고 싶다. 혼자 여행을 가고 싶다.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말하고 싶다. 적다 보니 신기했다. 이런 생각들이 내 안에 있었다는 게. 20년 동안, 아니 어쩌면 평생 동안 이 생각들은 줄곧 거기 있었다. 하지만 그는 듣지 않았다. 그런 건 취미야. 돈이 되는 게 아니야. 시간 낭비야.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며 묻어버렸다. 마치 태풍의 눈처럼. 바깥은 격렬하게 돌고 있지만 중심은 고요하다. 그 고요함이 이미 거기 있었는데 그는 평생 바깥의 소음만 듣고 살았던 거다. 승진해야 해. 인정받아야 해. 성공해야 해. 남들처럼 살아야 해. 그런 집착의 소음이 너무 커서 정작 내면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그는 노트를 덮고 창밖을 봤다. 여전히 겨울이었다. 여전히 춥고 어둡고 차가웠다. 하지만 이상했다. 마음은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았다. 다음 주 월요일 출근길은 평소와 같았다. 같은 지하철, 같은 자리, 같은 사람들. 하지만 그는 달라져 있었다. 회의 시간에 상사가 말했다. 이번 프로젝트 주말에도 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예전 같았으면 네, 알겠습니다 라고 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죄송하지만 이번 주말은 개인 일정이 있습니다. 상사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도 조금 놀랐다. 하지만 후회되지는 않았다. 그 주말 그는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했다. 수채화 강좌였다. 붓을 잡은 건 중학교 미술 시간 이후 처음이었다. 어색했고 서툴렀다. 그린 그림은 형편없었다. 하지만 그는 웃고 있었다. 옆에 앉은 60대 할머니가 물었다. 그림 전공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하고 싶어서요. 지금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는 고개를 저었다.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원래 있었던 걸 찾은 거예요. 할머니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그는 알았다. 여름은 발견되는 것이다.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한겨울은 움직이지 않고 굳어있는 상태다. 내 방식, 내 고집, 내 틀에 갇혀있는 상태. 그 얼음이 녹는 순간 내 안에 이미 있던 가능성이 흐르기 시작한다. 그게 여름이다. 몇 주가 지났다. 회사는 그대로였다. 월급도 그대로, 직급도 그대로, 업무도 그대로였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그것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는 아침에 일어나 회사에 가고 저녁에 집에 와서 글을 썼다. 주말에는 그림을 그렸고 한 달에 한 번은 혼자 짧은 여행을 떠났다. 누가 읽든 말든 누가 보든 말든 그냥 하고 싶어서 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회사에서도 달라졌다. 예전처럼 상사 눈치를 보지 않았다. 예전처럼 승진에 목매지도 않았다. 그러자 오히려 일이 잘 풀렸다. 회의에서 자기 의견을 분명히 말했고 불합리한 요구는 거절했다. 그랬더니 팀원들이 더 따랐고 상사도 오히려 인정했다. 어느 날 후배가 점심시간에 물었다. 선배님, 요즘 뭔가 달라 보여요. 더 여유로워 보이고 뭐랄까 편안해 보여요. 그는 웃었다. 여유로워진 게 아니야. 그냥 내가 누군지 조금 알게 됐을 뿐이지. 무슨 말씀이세요? 있잖아. 우리 평생 남이 정한 대로 살잖아. 좋은 대학, 좋은 회사, 높은 연봉. 그런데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건지는 한 번도 안 물어봐. 나도 그랬어. 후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요즘은요? 요즘은 내가 원하는 걸 해. 회사 일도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야. 내 안에 다른 것들도 많더라고. 그동안 몰랐던 것들. 그날 저녁 그는 집에 돌아와 노트를 펼쳤다. 몇 달 전 적었던 그 목록. 글을 쓰고 싶다. 지금 매일 쓰고 있다. 그림을 그리고 싶다. 주말마다 그리고 있다. 혼자 여행을 가고 싶다. 이번 달에도 다녀왔다. 그는 한 줄을 더 적었다. 나로 살고 싶다. 그리고 그 옆에 작게 덧붙였다. 이미 살고 있다. 창밖은 여전히 겨울이었다. 12월의 밤은 춥고 어두웠다. 하지만 그는 알았다. 겨울 한가운데서도 여름은 이미 거기 있다. 내 안에. 그것은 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었다. 원래부터 거기 있었다. 다만 내 고집이, 내 두려움이, 내 집착이 그것을 꽁꽁 얼려놓았을 뿐.
그 얼음이 녹는 순간 비로소 흐르기 시작하는 것, 그게 여름이다. 그리고 그 여름은 누구의 안에나 이미 있다. 다만 발견하지 못했을 뿐.